이제 비 육 학년 때 배우는데 이 비는 이제 영어로는 ratio고 한자에서 온 거죠. 이 비자는 이렇게 이게 이제 견줄비인데, 예, 우리말로는 이제 견주다. 견주다라는 거는 어, 크기를 비교하겠다는 뜻이에요. 어, 누가 힘이 큰지를 견줘보자, 누가 빠른지 견줘보자 이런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비교하다라는 뜻에서 온 거예요. 비교하다. 예, 비교하다. 여기 비는 그러니까 비교하다. 이 ratio는 원래 헤아리다, 생각해보다 이런 뜻인데 어, 어떤 관계, 크기 관계를, 크기의 관계를 어, 생각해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를 표현하는, 그래서 비는 비교하는 거는요, 늘 두 개 이상이 있어야 돼요. 예, 비, 크기를 비교한다라는 건 두 개 이상이 존재해야 되는 것이죠. 혼자 비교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비는 늘 두 개 이상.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면 일, 이게 영어로 이제 콜론이에요. 요런 기호가 말이죠. 요, 요 땡땡, 요 땡땡 기호가 우리나라가 만든 게 아니에요. 예, 이건 다 서양의 표현이죠. 그래서 서양에서 온 것을 어, 우리가 이제 번역해서 쓰고 있는 거죠. 이, 이걸 이름을 콜론이라고 하고, 꼭 나누기랑 비슷하죠. 예, 나누기, 이렇게 나누기. 실제로 나누기 기호를 안 쓰고 이 콜론을 쓰는 나라도 있어요. 이것은 예, 하여튼 어, 기호 우리가 어, 영국, 뭐 미국, 일본 어, 이런 데 공통적으로 쓰는 기호죠. 그리고 이거 읽을 때는 우리가 일 어, 대 어, 이라고 읽는다. 이렇게 대라고 하는 거예요. 대. 영어로는 일, 어, 이죠. 일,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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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라고 읽어요. 일, 투, 투. 그러면 이 뜻이 무엇이냐? 어, 비라는 거는 비교하는 거고 두 개의 크기를 비교하는 건데 이 비교가 그냥 단순히 어떤 차이, 크다 적다 이런 게 아니고 에, 비, 비교를 하는데 뭐를? 관계, 둘 사이에 어떤 크기 관계를 어, 나타내는 거예요. 크기의 관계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숫자로만 돼 있으면 뭘 어, 비교한다라는 것이지 명확한데 원래는 이제 길이에요. 길이. 어떤 크기, 최, 어떤 크기를 나타내는 최소 아주 간단한 어떤 개념이 길이에요. 길이. 선분의 길이. 예를 들면 이런 선이 있고 저쪽 떨어진 이런 선이 있어요. 뭐 막대기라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이렇게 이제 멀리 떨어져 있고 또 하나는 세워져 있고 하나는 눕혀져 있어요. 근데 이 크기의 관계, 이 길이의 관계를 우리가 어, 나타내주고 싶, 나타내 표현하고 싶은데 두 개의 길이를 비교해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죠? 어, 하나를 이렇게 갖다 대야죠. 이렇게 갖다 대야죠. 그래서 시작점, 시작하는 데를 맞추고 이렇게 갖다 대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갖다 댔어요. 그랬더니 말이죠.
이런 갖다 대는 거, 요, 요, 요게 이제 대다가 요게 갖다 대는 거예요. 대, 대. 우리가 대면하다 할 때는 얼굴을 어, 대하는 거죠. 가까이 마주하다는 뜻이에요. 이거 가까이, 음, 가까이 마주하다. 심지어는 접촉하다라는 뜻도 있죠. 대보다 이렇게 했을 때 불에 대봐. 그러면 뭐 진짜 만져보라는 것이죠. 하여튼 굉장히 가까이 마주하는 것을 우리가 대하다라고 해요. 대. 그래서 일 대 이라는 거는 일, 일의 크기가 이의, 일의 크기를 움직여서 이에 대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원, 투, 투라고 하잖아요. 이 투, 투가 원래는 이것이 이제 원래 is가 빠진 거거든요. 영어 표현에서. 그래서 원이 가는 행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가는 행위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가서 그렇게 마주하고 있는 상태, 마주해서 마주하고 존재하고 있는 그 상태를 어, 원, 투, 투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일이 이에 마주하고 있는 거예요. 일이 이에 마주하고 있는 거예요. 그 얘기는 마주하기 이전 상태에서는 멀리 떨어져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일이 움직여가지고 이에 마주하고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어, 요거를 이렇게 subject, 어, 주체예요. 움직이는 요거 뒤에 어, 기준, 움직이지 않는 거 오브젝트라고 하는데 뒤에서 다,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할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움직였더니 말이죠. 이게 자세히 보니까 이 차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요, 요거를 이렇게 두 번 반복했어요. 짧, 짧은 거를 두 번 반복했더니 긴 거하고 똑같아졌어요. 똑같아졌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거를 일이라는 크기가 이 배, 요 길이는, 요 길이는 어, 어떤 기준, 움직이지 않는 거에 대어봤더니 그게 절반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런 거를 일 대 이, 그 얘기는 일이라는 길이, 일이라는 크기를 이에 대어봤다. 이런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게 좀 이렇게 숫자로만 보거나 이렇게 하면 굉장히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원래 유클리드 원론부터 해서 설명은 뭐냐면 어떤 길이에 대한 어, 어떤 길이가 있다. 근데 이제 데카르트는 그 길이에다가 이름을 붙였어요. 이름을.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냥 이 길이를 우리가 이 길이를 이 길이를 A라고 하자. 이 길이를 A라고 하자. 그리고 어, 이 길이를 이제 B라고 하자. 이 길이를 이제 B라고 하자. 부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데카르트는 이미 우리가 딱 봐서 알고 인지하고 이미 알, 알게 된 어떤 양, 크기 이런 걸 상수라고 했는데 어쨌건 요거를 A라고 부를 수 있고 B라고 부를 수 있어요. 그 A를 두 번 반복했더니 A라는 길이를 두 번 반복했더니 어, B하고 똑같았다 이거죠. B하고 똑같았다. 그런 그런 관계. 그것을 우리가 A 대 B는 A를 어, B에 간 거죠. 가서 대어봤더니 요거는 일이라는 크기가 어, 이에 간 거랑 어, 똑같다. 이렇게 어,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대상이 없이 초등학교 지금 처음 배울 때는 이걸, 이런 형식은 또 우리가 이제 비례식이라고 해요. B가, B가, 어, 두 비가 있고 두 비가 이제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비례식이라고 하는데, 비례식과 비는 사실은 떼어낼래야 떼어낼 수가 사실은 없죠. 그래서 이제, 어, 수학감각 첫 부분에 보면은 비를 읽는 방법, 우리말로 읽는 방법, 그 다음에 비를 이제 영어로 읽는 방법, 그리고 그 의미, 그 의미. 그래서 어, 하나만 문제를 해보죠. 그러면 비를 일단은 우리가 쓰기 전에 읽는 걸 먼저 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수학적 표현이 있으면 그거를 읽는 거를 해보는 거예요. 자, 이거 어떻게 읽죠? 이, 대, 오. 근데 그냥 단순하게 읽는 게 아니고 읽을 때 우리가 돌을 보여줘요. 그리고 돌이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그 돌을 관찰하면서 그 언어, 아, 돌이라는 그 언어, 소리, 그걸 인지하고 그것을 어떤 대상에 투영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떤 느낌을 갖게 되는 것이고, 마찬가지 대라고 읽는데 이 대가 무엇이냐 의미를 어느 정도는 감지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뜻은 이를, 이라는 길이를 오에 대어봤다, 이런 뜻이에요. 이라는 길이를 오에 대어봤다, 이렇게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쉽죠. 뭐 읽는 거는 굉장히 쉽죠. 그리고 이제 문자식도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이런 것도 이렇게 십 대 백, 십 대, 이건 대, 백 이렇게 읽겠죠. 그리고 요거 이름을 콜론이라고 분명히 가르쳐 주세요. 이 콜론, 이 콜론, 오, 어, 콜론. 그럼 십 대 백이고 십, 십, 십이라는 걸 움직여 가지고 백의 길이에 이제 대어 본 거죠. 백의 크기에 대어 본 것이다. 영어로는, 어, 영어로는 이거를 우리는 대라고 하지만 이건 투, 투, 파이브죠. 예, 이를 오에 가 있게 한 거죠. 이가 오에, 어, 마, 오에 어, 마주 대하고 존재하고 있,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를 그리고 이제 A, 이것도 A, 투 비죠. 투라는 것을 우리가 뭐, 물론 이제 학교에 가는 go to school이죠. to라는 게 그런 지향점, 어, 방향성 이런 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뒤에 있는 거는 가만히 있고 이 앞에 있는 게 이제 움직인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